네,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. 비대위 부위원장을 맡았습니다. 무엇보다 비대위와 의원당 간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할하겠습니다. 당이 어려운 상, 상황이지만 정기 국회 기간입니다. 이 기간 동안 검찰개혁, 사법개혁, 언론개혁과 함께 정치개혁 과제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국정감사와 예산 수립 등 원내 본연의 역할을 충실하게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어, 추미애 의원께서 성비위 사건 가해자의 페이스북 반론에 대해 언급하시면서 조국혁신당이 외부 전문가에게 조사를 위탁하면서 사안이 진실게임으로 전환되었다. 또 이 방식이 이천이십 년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서 채널A사가 취했던 방식과 유사하다는 그런 의견을 밝히셨습니다. 조국혁신당은 피해자 측과의 협의를 통해 외부 조사기관을 선정하고 그 기관의 조사 결과를 독립적인 윤리위원회가 전폭적으로 수용하여 당이 내릴 수 있는 최고 징계인 제명 처분을 내린 바 있습니다. 이것이 사안을 진실게임으로 전환시킨 원인일까요? 또 아무런 결과를 내놓지 못했다는 채널A 진상, 진상조사단의 활동과 또 외부기관의 조사 결과에 따라서 가해자에 대한 제명 징계 처분을 한 조국혁신당의 대응이 동일하다는 어, 추미애 의원의 이 논리를 과문한 저로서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외부 조사기관의 엄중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미 삼 개월 전에 조국혁신당의, 에, 조국혁신당이 결정한 징계 결과는 바뀌지 않습니다. 추미애 의원께서 피해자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일은 좋은 일이지만 사실관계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 당의 대응을 일방 규정하는 것은 자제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.